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아, 뭐야? 뭐야? 갑자기 살냄새를 맡는 공대생.
어우, 시큼해.
야! 야! 땀 냄새.
<laughs> 그렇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름, 여름,
여름, 여름, 아, 여름이다.
여름이다.
그렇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은 뭐가 떠오르니?
Summer party. Summer party anyway.
Summer party anywhere. 여름 하면은 덥죠, 그죠?
땀나고, 습하고, 냄새나고,
땀나지, 습하지, 냄새나지,
부들부들.
부들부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 요즘 10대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 있더라고요. 학교에서 땀이 나면 뭐 씁니까?
샤워코롱.
그지, 뭐 섬유유연제, 페브리즈, 향수 이런 거 쓰잖아요. 근데 땀이 난 상태에서 페브리즈나 향수를 뿌리면 어떻게 돼요? 냄새가 졸래 섞이잖아요. 막 굉장히 미친 냄새가 납니다. 쓱창이죠, 쓱창이. 고래에서 나온 살냄새를 바꿔주는 고체 향수, 교복 향수라는 걸 오늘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짜잔!
교복향.
바니크 파팡!
파파.
파팡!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와!
짜잔!
우와! 섀도우 같아.
그지? 너무 귀엽지? 약간 섀도우 같은 느낌입니다. 종류가 있잖아요.
네.
종류가 세 가지잖아요.
네.
이 종류마다 냄새가 다 달라요. 선택해서 쓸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요것도 다 다른 거야?
그지? 총 6가지 냄새를 담고 있습니다. 냄새 하나하나마다 다 특색이 있어. 얘는 I'm natural. 일단은 이게 16,000원이거든요, 가격이. 이게 원산지가 프랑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고체 향수의 특징이 뭐냐면은, 액체 향수는 이렇게 뿌리면은 땀 냄새가 섞인단 말이죠. 이 고체 향수는 이렇게 바르면은 약간 수분크림 작용을 하면서 땀 냄새는 잡아주고 향기만 이렇게 쫙, 원래 자기의 살냄새 마냥 갖다 대세요. 이렇게 딱 대시고 한 5번 정도 이렇게 싹.
그만 맡아!
너무 좋다. 약간 한 학년 밑에 도서관에 있는 여자 후배의 느낌.
걔 냄새를 네가 어떻게 알아?
몰라.
<laughs>
정수리에 바르면 또 정수리 냄새가 없어진대.
그럼 나 사랑스러운 발라줘.
오케이, I'm in love 한번 발라봅시다. I'm in love. 정수리에. <laughs> 우와, 대박이다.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머리 살. 자, 보자. 아, 좋아.
뭐 좀 들을까? <laughs> 요게 끝이 아닙니다. 또 요 친구들의 장점. 요 한 팩이면은 7가지 냄새를 만들 수 있어요. 요 두 쪽에 이렇게 싹싹싹싹싹 5번을 하고 바르면은 아까 냄새랑 다른 냄새가 날 거야.
오!
난 오늘 우아하면서 사랑스럽다 한번 해보자. 우아하면서 사랑스럽게.
아니 근데 이 냄새 이름을 잘 지었다.
아, 나 진짜, 달콤해.
그지?
좋아, 내가 좋아하는 냄새야.
진짜 우아하면서 사랑스러운 냄새가 난다니까? 아니 근데 얘네 냄새들이 다 특징이 너무 귀엽다. 냄새가 너무 귀여워요. 이게 어른들이 쓰는 향수는 약간 좀 독하고 약간 섹시하다는 느낌이 있으면은 이 냄새는 너무 귀여워 그냥.
어, 맞아, 맞아.
뭐 어쨌든 고체 향수가 약간 땀 냄새를 없애주고 살 냄새를 강조시켜준다고 했잖아요.
예.
근데 진짜 극심한 악취도 해결이 될까요?
예를 들어, 암내라던가.
뭐 발냄새.
똥꼬.
똥꼬는 못하잖아. 똥꼬를 여기서 노출해?
<laughs>
당신은 발냄새를 극대화시킬 겁니다. 지퍼백, 물이 든 지퍼백을 발에 끼우십시오.
아, 짜증나!
<laughs> 찝찝해.
아, 짜증나.
찝찝해. 솔강 University. 저는 극한의 더위를 가장하기 위해 지금 겨울옷을 입었습니다. 이러면 땀 냄새가 좀 나겠죠.
좀이 아니라 많이 날 것 같은데.
열심히 흔들면은. 아, 더러워. 뭐야 이거? 물 떨어져. 아, 야 진짜 가까이 오지 마. 야, 무슨 소 여물 냄새가 나냐. 고체 향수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냄새가 없어질까? 발라볼게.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야 이거 뭐냐?
왜 나도 맡아볼래.
야 이거 아까 네 발 맞냐?
어!
야 근데 네 발냄새도 발냄새지만은 맡아?
아, 잠깐만, 진짜 맡아야 돼?
와?
아, 진짜 맡아야 돼?
맡아?
아, 잠깐만!
1초.
아! 야, 이거 진짜!
과연 이 극악의 겨드랑이 냄새도 없애줄 수 있을까요?
아, 씨. 야, 근데 이건 안 없어질 것 같아. 너무 심해.
자, 맡고 5초를 버티면은 이 제품 성능 인정합니다.
아, 무서워.
시작!
야, 근데 이건 좀 신기하다. 야, 이건 진짜 신기하다.
반대쪽이랑 비교 한번 해보자.
아, 하지 싫어!
자, 반대쪽.
자, 이제 한번 똥꼬에 발라보.
아니! 뽀! 여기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 향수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16,000원이고 냄새도 진짜 좋고 10대들한테 진짜 어울리는 강추, 올여름 강추 아이템이 될 것 같으니까 한 번쯤 꼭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
안녕.
였습니다. 안녕.